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정말 오랜만에 디아블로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그동안 발더스 게이트를 좀 재밌게 즐기고 있었고요. 이제는 디아블로 시즌2가 나온다고 하니까요. 발더스가 지금 좀 재미없어졌을 때 이제 디아블로를 다시 즐기면 되겠죠. 다만 디아블로가 이제 정상화가 될 것이냐, 이거는 이제 뚜껑을 까봐야 알겠지만 일단 시즌2 정보들이 오늘 이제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지요. 자, 먼저 이 피해 시즌은 이제 컨셉이 흡혈귀입니다. 흡혈귀로 이제 변신을 하거나 흡혈귀를 잡아가지고 이제 강화가 된다. 이렇게 되는 그런 컨셉으로 일단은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굵직굵직한 것만 여기 이제 와우헤드라는 사이트에 잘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그래서 요거 위주로 한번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리 같은 거는 이제 좀 나중에 인벤에 아마 공식 글로 올라오면은 거기에 정리가 아마 종합적으로 잘 되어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천천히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씹어보는 그런 약간 라디오 방송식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바로 가보시죠. 예, 새로운 게임 종반, 우두머리 5종. 예, 그러니까 우버보스가 5마리 추가된다는 얘기죠. 이게 계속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우두머리가 줄 수 있는 그 메리트가 뭐냐, 결국에 아이템이죠. 아마 우버 유니크를 파밍할 수 있다라는 게 이번에 추가될 이제 사항이다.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보면은 이제 세계 단계 3, 4부터 나온다고 하죠. 이제 나이트메어 지나고 고행, 여기서부터 이제 얘네들을 이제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보면 보상이 크게 향상되었다. 그러니까 우버 유니크 예전에 하나도 못 먹었죠. 아무도 못 먹었는데 이제 좀 줄 수도 있다. 약간 요런 느낌이죠. 특정 고유 아이템. 그 특정 고유 아이템이 우버 유니크. 그래서 그거를 이제 빨리빨리 얻을 수 있게 됐다. 그 다음 군단 이벤트 가격이 25분. 아, 그죠. 그러니까 좀 더 월드 이벤트를 빨리빨리 이제 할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거고요. 이거 좋네. 야외 우두머리도 6시간 좀 꽤 길었죠. 이거를 3시간 30분, 그러니까 좀 더 2배로 증가시켜서 좀 더 파밍을 빨리빨리 해주겠다. 네, 그 다음에 지역물결, 송썸의 나무 같은 것도 돈 많이 주고 경험치 많이 주겠다. 레벨업 빨리빨리 하게 도와주겠다. 요런 얘기죠. 여기서 또 써있네요. 100레벨까지 걸리는 이제 40% 빠르게 도달할 수 있다. 그쵸. 솔직히 뭐 100레벨 찍는 게 너무 오래 걸리긴 했어요. 이게 빨리 레벨업을 하고 파밍을 이제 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다 이제 100레벨을 거의 뭐 시즌 끝날 때까지 계속 해야 되니까 사람들이 키우는 맛이 없어가지고 다 접었죠. 근데 요거를 이제 좀 개선을 한 게 일단 좋네요.
그 다음 세계 단계 3, 4 캐릭터 레벨 55 달성하기 레벨 하고 나서는 조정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55 뚫고 나면은 이제 보스, 아니 뭐야, 애들이 이제 주변 몹 애들이 55부터 계속 올라간다. 75, 75도, 그쵸? 여기 써있네요. 캐릭터 레벨이 높아진다고 해서 괴물이 덜 강력해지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55, 75 정도 구간이 있어서 그거는 달고서 다음 단계를 넘어가라. 약간 요런 느낌이죠. 네. 다음에 쓸모없는 건 지나가고요. 네, 악몽던전 같은 경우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아, 네. 예전에는 원래 던전 밖에다가 텔레포트를 해서 던전을 들어가서 또 로딩을 해야 됐는데, 이제 그런 게 없이 그냥 던전 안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로딩이 하나 없어지는 거죠. 아주 좋습니다. 이런 건 아주 좋네요. 편의성. 다음, 인장을 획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다라고 하네요. 이거 버그 아닌가 이거? 하여튼 지금은 다 된다. 네, 버그 처리했다. 그 다음에 몇몇 affix가 업데이트 됐다고 합니다. 보시죠. 기습자. 뒤에서 대가리를 맞으면 취약 상태. 아, 네, 그쵸. 벌써부터 짜증날 것 같은데요. 뒤에서 맞으면은 취약 상태. 엄청 아프죠. 다음, 괴물 극대화죠. 괴물에게 공격받으면 급히 감소한다. 그럴 수 있어요. 이거는 좀 데미지 약해지는 거긴 한데, 버틸 수 있고요. 그 다음, 죽을 때 폭발하는 괴물에게서 죽음의 고름이 생기지 않는다. 아, 이거 그건가 보네. 죽이고 나면 딱바닥에 빨간색 잉 해서 팡 터지는 거 있잖아요. 한 방에 즉사하는 그지 같은 affix, 절대 안 했거든요. 이거를 이제 비어있는 곳에서 반복적으로 겹치지 않게, 예, 따로따로 생긴다. 또 그럼 또 할만할지도 모르겠네. 이게 원래 몬스터를 한 방에 다 파라락 죽이면 거기서 이제 겹쳐서 그냥 뭘 바바리안 같은 거는 이건 거의 못했거든요. 그래서 좀 개선을 했다? 할만하게 바꿨다? 그 다음 번개 버프, 이것도 존나 짜증났죠? 그 다음에 이거 보면은 이동속도 보너스를 보상으로, 그러니까 번개를 피하려고 그 버블 안에 들어가잖아요. 거기서 딱 받으면은 이동속도 보너스가 생겨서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체되는 걸 보상을 해줬네요. 그냥 없애버리지. <laughs> 그냥 없애버리지, 이거. 어? 아, 참. 어쨌든 계속 있고요. 그 다음 흐르는 그늘. 아, 이 병신 같은 affix 아직도 있네요. 이거. 에? 이거 시야 가리는 거. 이 쓰레기 같은 affix. 3초로 감소되고 2초 증가했다. 여전히 안 할 것 같죠? 여전히 갈아버릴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렇고요. 그 다음에 모든 던전의 목표를 던전의 주요 종류에 개질했다. 이에 따라 왔던 길을 되돌아가는 상황이 없어졌다. 네. 던전 구조가 무작위로 더 다양해진다. 트랩이 잘 보이게 만들었다. 던전 구조가 너무 직선으로 느껴지지 않도록 통로 끝에 디자인을 추가했다. 플레이어들은 이제 왔던 길을 되돌아가지 않으면서도 방향을 바꿔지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그 던전 디자이너, 그 뚱돼지 던전 디자이너가 아마 잘렸나 보죠. 던전 디자인을 좀 더 바꾸는, 네, 업데이트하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뭐 여기 보면 괴물 밀집도가 좀 증가를 했다. 해봐야 알겠죠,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 말로만 해서 이제 알 수가 없어. 해봐야 돼요. 다음 아이템 변경사항. 보석. 예, 보석 존나 짜증났죠? 이제 아이템 칸에 보석 칸이 이제 따로 이제 뭐 생기나요? 어떻게 되는 거죠? 봅시다. 보석 이제 제작 재료, 제작 재료로 이제 가면서 보석 공행에 보석 재료를 제거하면 보석이 따로 생깁니다. 예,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칸 잡아먹는 거를 없앴다. 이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 하드코어는 잘 안 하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마법의 비용, 아, 이거 존나 비쌌는데 이거를 이제 조금 더 싸게 만들어 주겠다. 오케이, 이거 좋네요. 소지품이 가득 차는 빈도를 줄였다. 소지품을 빌기 위해서 마을을 자주 방문하지 않아도 된다. 이게 뭔 말이죠? 세계 단계, 그러니까 이 희귀 단계에서 이런 일반 마법 그리고 선조 등급이 아닌 희귀템들은 이제 또 잡템들이 있었는데 그런 잡템을 조금 다 이제 제작, 다른 창고로 옮겨버리겠다. 뭐 아직까지 뭐 그냥 편의성 업데이트가 되게 많네요. 근데 필요하긴 했어요. 이런 게 하나하나가 너무 짜증나기 때문에 게임을 이제 하기 쉽게 만드는 요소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없애줘야죠. 괜찮네요. 그 다음에 네, 명망작은 여전히 있다. 오케이. 명망은 뭐 계속 있다. 이런 얘기고요. 넘어가도록 하고요. 탈 것. 탈 것의 전반적인 반응 속도가 향상되어서 승마감이 좋아졌습니다. 네, 방벽도 부셔버릴 수 있다. 오케이. 기본 속도 올라갔다. 오케이. 커서 위치에 따른 전반적, 오케이. 그러니까 탈 것이 좀 더 부드러워지고 카트라이더처럼 이제 할 수 있다. 네, 잘 탈 수 있다. 그런 느낌.
알겠습니다. 그리고 창고가 이제 작은 마을에서도 창고가 생겼다. 이거 존나 짜증났죠? 이제 창고가 없어요. 아니, 어떻게 게임에 창고가 하나도 없는데, 아예 그거를 추가를 해줬다. 모든 대도시 보관함이 또 추가됐다. 아, 그러니까 보관함이 여기저기 이제 생겼다. 그래서 왔다 갔다 안 해도 된다. 아, 요런 느낌이죠. 좋습니다. 이런 거 아주 좋아요. 보관함. 보관함 찾느라고 아주 그냥. 제가 그 예전에 그 만든 이케아 대도시 하나 있었는데요. 어디였죠? 개하쿨이었나요? 하여튼 거기 이름도 오랜만에 해서 기억도 안 나는데 하여튼 그거 마음에 갔는데 지금은 좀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보관함 검색 및 필터 기능. 아, 오케이, 좋습니다. 보관함 필터 좋죠? 이렇게, 필터링을 할 수 있다. 이런 건 진작에 써야죠. 이런 거 찾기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다음, 속성 상세 정보가 직관적이다. 네, 어쩌고저쩌고. 그 다음 보관함과 소지품에서 아이템을 정렬할 때 같은 전설 능력을 지닌 위상끼리 모이도록 개선했다. 네, 그러니까 분류를 위상을 좀 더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하기 쉽게 만들었다. 요런 얘기고요. 자동 달리기 모드라는 게 추가됐다라고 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 말 탈 때 이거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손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토 런 기능을 추가를 시켜줬다. 이거 좋네요. 다음, 미니맵의 확대 및 축소 단계를 조정하여 탐색 기능 개선했다. 그쵸. 이런 것도 좀 좋네. 미니맵이 너무 조그매가지고 잘 안 보이긴 했거든요. 예, 오케이. 이건 좋습니다. 다음, 모든 전투 텍스트를 취약할 수 있는 설정을 추가했다. 이것도 은근히 거슬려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건 잘했네요. 그 다음, 고유 아이템의 가시성 개선했고, 네, 일단은 요 정도 편의성 내용은 요 정도인 것 같고요. 또 다른 내용 봐볼까요? 아, 네, 그 흡혈귀. 이번에 이제 시즌2가 흡혈귀가 또 메인이잖아요. 그래서 흡혈귀 기능이 이게 이런 식으로 따로 이제 추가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5개까지 이제 어느 정도 능력을 가질 수 있나 봐요. 한번 봐보죠. 자세히 봐볼까요? 자, 흡혈귀의 힘은, 자, 서약 방어에 대해서 알았다. 1시즌은 흡혈귀 22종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흡혈귀를 이제 잡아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그런 방어구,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어떤 아이템 이런 거를 모으면서 점점 세진다, 약간 요런 컨셉인 것 같고요. 이거 보죠. 흡혈귀 저주에 걸린 적을 처치하면 해당 적의 영혼을 보관한다. 방어 선택 또는 날쌘 문을 기술 사용하면 영혼을 방출하여 강제적으로 공격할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이제 추가가 되는 것 같네요. 한번 볼까요?
하급 흡혈귀 필요 서약 3개. 네, 신성의, 그러니까 이런 서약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나봐요. 그러니까 runeword 시스템처럼 이런 식으로 조합을 이제 여러 개 하면은 이런 식으로 추가로 패시브를 하나씩 주는 것 같죠? 뭐 예를 들면 공시 주변 적에게 최대 생명의 80%에 해당하는 물리피를 준다? 이것도 되게 세네. 이 효과는 4초에 한 번씩 발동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모이면 이제 요거를 이제 조합을 해서 요런 기술을 쓸 수 있게 된다. 요런 느낌. 그래서 모으는 재미는 좀 있겠네요. 잘 나오는 서약이 이제 몇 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상급 흡혈귀의 힘, 이런 것들이 이제 좋은 것들이겠죠. 야성인사 뭐 한번 봐볼까요? 기본 기술이 저에게 적중하면 10초 동안 공격 속도가 4% 증가, 20% 증가, 최대 20%. 그래서 기술 피해가 160%까지 증가를 한다. 뭐 여러가지도 이제 괜찮은 게 있네요. 네. 박쥐를 소환한다든지, 핏방울을 소환한다든지, 피웅덩이 생긴다든지, 뭔가 어떤 흡혈귀스러운 기술이 이제 요런 것들을 조합을 하게 되면 얻게 된다. 약간 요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흡혈귀를 잡아라. 네, 그런 느낌. 또 보죠. 그리고 이 NPC가 이제 새로 추가가 된다 하더라고요. 요런 이제 활 들고 있는 이분, 그 뭐죠? 마블 영화에 나왔었는데요. 마블 영화에 나오신 그 히로인 분이 이제 목소리 연기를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렌이라는 캐릭터고요. 이 오렌을 따라서 돌아다니면서 흡혈귀를 잡으면 된다. 네, 요런 느낌이죠. 그래서 서약 방어구, 흡혈귀의 힘에 대해서 배운 다음에는 장착할 수 있다. 5개까지. 오케이. 봤죠? 서약 방어구라는 게 있었는데요. 뭔지 모르겠지만 서약에는 총 3종류가 있다. 야성, 신성, 영원. 피해 시즌 동안 서약이 담긴 가슴 방어구, 그러니까 방어구에 요런 서약이 이제 있나봐요. 그래서 서약 방어구를 흡혈귀의 힘 모두 장착했다면, 그러니까 요런 방어구, 요 서약 이렇게 있네. 하나, 둘, 셋. 요 서약 있는데 이게 이제 아이템에 있나봐요. 그래서 아이템은 요런 거를 먹고 그거를 이제 흡혈귀 힘이 요구하는 활성화 비용이랑 일치를 시켜서 원하는 그 능력을 얻을 때까지 아이템 파밍을 좀 해봐라. 약간 이게 있네. Activation cost 보이죠?
그러니까 요거를 activate 하려면 이제 여기 보면 요런 게 몇 개 이렇게 따다닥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가 맞게끔 이 숫자를 맞춰서 아이템 파밍을 또 오지게 해봐라. 노가다를 해봐라. <laughs> 그런 느낌이었네요. 쉽게 주진 않죠, 역시 예상대로. 이게 나올 때까지 또 열심히 파밍하라. 이 얘기네. 좋습니다. 다음. 방금 얻은 방어와, 그치. 또 이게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없잖아요. 근데 두 가지 아이템은 이 문제를 해결한다. 바로 독립형 서약과 정화용 산성액이다. 이게 뭐냐? 야성의 서약. 아, 그러니까 요런 거를 추가해주는 뭔가 아이템이 또 있네. 혹은 그 서약을 다 없애버리거나. 그러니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거죠. 굳이 좋은 아이템이 나왔는데 서약이 병신 같아가지고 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바꿀 수 있게 요러한 이제 조그만한 기믹 아이템을 줄 수 있다. 요런 느낌이네요. 다행이네요. 이제 무지성 파밍은 아니고 어느 정도 파밍을 하고 나면은 타겟팅해서 요거를 이용해서 좀 더 이제 바꿀 수 있다. 영리하게 설계가 되어 있네요. 다행이네요. 다음 빌드에 새로운 피를 수혈하십시오. 아까 봤던 그 힘 22종이죠. 이제 여러 가지를 모으면은 이제 쓸만한 게 나온다. 이제 제가 바바리안을 이제 위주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이거 보면은 바바리안한테 쓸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뭐 이런 것도 좋네. 이런 것도 괜찮고, 그다음에 기절 피해 증가 이런 것도 좋고요. 또 뭐 있죠? 최대 생명력 엄청 올리니까 그런 거 괜찮고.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다 쓸만한 게 있는데 엔간해서는 이제 공격 속도나 공격력 올리는 거 그런 거 올리는 위주로 아마 파밍이 진행이 되겠죠. 다음 피해 수확 시즌 이벤트에서는 높은 확률로 충만한 피와 서약 방어구를 얻을 수 있다. 사악한 주인이 교활한 피추적자들과 흡표. 이것도 보니까 그 피, 그 뭐죠? 헬타이드랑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뱀파이어판 헬타이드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가가지고 열심히 잡으면 이 제작 재료, 아까 그 서양 아이템 이런 거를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해 수확 구역이라는 곳에서 피 미끼를 획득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피 미끼로 피 추적자를 소환해서 처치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
그 얘기고요. 네, 그 다음에 우버 우두머리가 추가가 되었다. 드디어 드디어 나왔다, 이 새끼들. 나 불타는 지옥의 가장 심연으로부터 왔다, 이 얘기고요. 전류의 성자, 그러니까 전기 몬스터, 얼음 몬스터, 독 몬스터가 나온다. 그래서 저항을 충분히 모아서 이제 대전해라. 약간 그런 느낌이고요. 이 새끼들 잡으면은 여기 보면 고유 아이템, 또 우버 유니크, 혹은 뭐 고유 그냥 유니크 그런 것들이 이제 떨어진다라고 합니다. 개간진화죠? 개간진화는 많이 나오거나, 개간진화는 봉이 나오거나, 개간진화는 네, 뭐 이런 노획물, 뚜껑 이런 것들이 나온다. 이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나 옵션은 현재 지금 공개가 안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건 아마 다음 주 정도에 공개가 될 것 같아요. 다음 주 이 시간이죠. 다음 주 새벽. 다음 주 수요일 새벽에 똑같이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게임 종방부 콘텐츠가 다양하지 못해서 종반 우두머리를 추가를 시켜드렸습니다. 네. 빨리빨리 하셨어야죠. 지금 사람들이 다 떠나갔는데 이제 와서 하는 거 참 아쉽지만 그래도 일단 추가가 됐다라고 합니다. 다음. 새로운 위상이 또 추가가 되는 모양이네요. 네, 뭔지는 모르겠지만 네, 똑같이 배틀 패스 하면서 위상이 이제 하나씩 준다. 그리고 이것도 주나 본데요. 여기 보면은 무료로 기술트리의 정복자를 초기화할 수 있게 하는 기억상실 두루마리 3개 등 이런 거를 이제 추가가 됐다. 이거 못 봤는데 이거 추가가 됐나 보네요. 드디어. 정복자 초기화 한 방에 할 수 있게 하는 거. 그렇지만 배틀패스는 여전히 구매하지 않을 생각이고요. 이 쓰레기 새끼들 돈 벌게 해주면 안 되죠. 네, 초반에 돈을 다 털어갔기 때문에 절대로 시즌 패스 같은 거 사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절대 사주지 마세요. 아직 정신 못 차렸기 때문에 더 좀 당해봐야 돼요, 이 불진한 새끼들. 근데 그렇고요. 아마 지금 이런 것들을 보니까 아마 한 달 정도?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즐기면 재밌게 좀 하다가 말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일단 타겟팅 되는 우두머리, 그 우두머리를 잡았을 때 어떤 그런 보상을 얻는 그런 것들이 생겼기 때문에 뭐 그래도 조금은 좀 놓지 않고 그래도 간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전에는 뭐 우버 릴리트를 내가 열심히 잡아봤자 뭐 얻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목표가 없었는데 이번에 목표가 생겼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후반부에 좀 할 수 있는 게 생기지 않았나, 그런 느낌이죠.
다른 건 다 쓸데없는 내용이고요. 예, 요 정도네요. 일단은 요 정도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일단 사실상 지금 제가 봤을 때는요, 편의성 개선을 진즉에 했어야 되는 거를 지금 빨리빨리 이제 한 것 같게 해요. 시즌2 이제 시작하면서 좀 짜증났던 것들, 그리고 이제 요런 것들, 던전 문제, affix 이런 것들을 이제 좀 개선을 했다. 근데 사실상 저는 이거는 그렇다 치고요. 이거는 잘했어요. 일단 잘했고, 사실 진짜 중요한 거는 내가 봤을 땐 그 다음 주에요. 그 다음 주에 아이템이나 어떤 그 직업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얘네가 좀 특출한 걸 좀 넣었나? 혹은 좀 어느 정도 개선이 되었나? 약간 요런 거를 보는 게 더 재밌는 거죠, 사실상. 빌드를 좀 더 다양화해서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는가, 요런 것들이 좀 중요하거든요, 사실상. 위상이 좀 재밌는 게 나왔나, 아이템이 좀 재밌는 게 나왔나, 요런 것들이 중요한데요. 사실상 이거 약간 이번에는 편의성 위주로만 우리 이렇게 개선을 했어요. 일단 짜증나는 점 다 없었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이라서 사실 오늘 스트리밍 단계에서는 그다지 놀랄만한 게 없었다. 그나마 좀 볼만했던 거는 이 흡혈귀의 힘, 요 흡혈귀의 힘이 좀 추가가 됐다. 근데 사실상 이거 흡혈귀의 힘 예전에 그 악의 심장 컨텐츠랑 비슷하지 않나요, 여러분? 네. 악의 심장에서도 그 심장 여러 개 모아서 조합하면은 요런 거 나옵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이번에는 좀 더 복잡하게 이제 아이템이 이제 서약이라는 걸 넣어서 이제 activate 하겠다. 약간 요런 느낌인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나와봐야 알겠죠. 또 나와봐야지 또 재밌는지 아닌지 모르겠고요. 하겠지. 근데 지금 좀 할 만한 게임이 없어서 하긴 할 것 같아요. 디아블로 하기는 좀 하고요. 좀 키워보고, 이번에는 좀 직업도 제가 또 야만용사, 드루이드, 강력사, 도적, 원소술사 있는데 취향에 맞는 건 사실 야만용사랑 드루이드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두 개 정도 키워보고요. 키워보고 또 재밌으면은 계속 하고요. 네, 그런 느낌으로 하고, 이번에도 또 여러 사람들이 아마 확인을 할 건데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는 일단 알 수 없어요. 일단 저부터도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좋습니다. 일단 오랜만에 또 디아블로 하면서 영상 올려보고 또 정리해가지고 정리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